레위기는 일상에서 죄에 대하여 민감해야 한다, 죄를 예민하게 인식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까지는 부지중에 지은 죄라도 인정하고 고백하여 죄 용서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알든지 모르든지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이런 상황에서 죄에 대하여 믿는 자로서 어떤 태도를 지녀야 할까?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죄에 대하여 민감해야 합니다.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발생한 죄가 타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나아가 공동체 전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지중에 저지른 죄로 인해 발생한 부정적인 영향이 눈에 보이게 확연해져서 이제 그 죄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는 어쩌면 돌이키지 못할 정도 혹은 바로잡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큰 대가를 치러야 할지도 모릅니다. 군대에 가면 겨울철에 행군을 합니다. 추운 겨울에 먼 거리를 가다 보니 발에 땀이 차기도 하고 차가운 흙탕물을 지나다 보니 그 물이 군화 속으로 들어와 나중에 얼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발가락에 동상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 동상을 가볍게 보고 계속적으로 치료하지 않은 상태로 두면 발가락이 썩어서 잘라내야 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죄도 이와 같습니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침투해 들어와 상황을 악화시키고 나중에는 큰 대가를 치러야만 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는 죄에 대해 민감해야 합니다. 작은 죄라고 가볍게 여기고 놓아두면 더 큰 죄와 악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작은 죄라도 무섭게 여기고 멀리 해야 합니다. 둘째, 부지 중에라도 지은 죄 고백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부지 중에 지은 죄라도 그것이 죄였다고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회개해야 합니다. 죄의 인정과 고백 없이 용서를 바라는 일은 하나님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를 기뻐하시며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셋째, 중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지은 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해야 합니다. 형식적으로 드리는 회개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중심으로 회개하는 영혼을 기뻐하십니다. 구약의 속죄 제사에 쓸 제물로 소를 가지고 오느냐, 양을 가지고 오느냐, 비둘기를 가지고 오느냐, 혹은 곡물을 가지고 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께 중심으로부터 회개하고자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형편에 따라 속죄의 제물을 가지고 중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이 그 회개를 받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약의 속죄 제사는 오늘날의 예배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느냐 마느냐는 예배의 장소와 예물의 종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배자의 진실한 마음입니다. 중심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시는 사랑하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